샬롬, 박아론 목사입니다. 구월과 시월에는 데살로니가 전후서, 스바냐, 역대하의 말씀으로 큐티를 하게 되는데요. 큐티를 하기 전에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를 목사님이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는 신약 성경에 있는 책이지요. 성경에서 아마 갈라디아서와 함께 가장 먼저 쓰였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바울 서신 중에 하나고요. 서신서라는 말은 편지라는 말입니다. 디엠이나 카톡으로 메시지를 보내지요. 예, 그런 것이 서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당시에는 에스엔에스가 없었기 때문에 직접 손으로 쓰는 서신서가 있었습니다. 편지가 있었지요. 그래서 편지를 전달해 주려면 또 오랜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 서신서들 중에 하나가 데살로니가 전후서다. 어, 전후서가 왜 있냐면 한 번에 보내면 한 성경책으로 끝나는데 두 번에 걸쳐서 보냈다라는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즉 먼저 쓰고 연결해서 한 번 보낸 것은 전서라고 볼 수 있고요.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써서 보내는 것을 이제 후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전후서가 많이 등장을 하지요. 한 권인 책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한 번만 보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약 성경에서 대부분은 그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즉 데살로니가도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이 도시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항구 도시, 두 번째는 많은 인구, 세 번째는 무역의 중심지. 성경에 나오는 도시들은 대부분 큰 도시였습니다. 약 이십만 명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십만 명이란 숫자가 오늘은 그냥 일반 시에 불과한 숫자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그리스 지역에서 아테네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도시가 바로 데살로니가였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두 번째로 큰 도시가 어디죠? 네, 부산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또 부산이 무역과 항구도 같이 겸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한국의 부산이다, 데살로니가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십만 명 중에 약 절반인 십만 명 정도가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곳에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떻게 세워졌을까요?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의 회당에서 약 삼 주 또는 그보다 조금 더 복음을 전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을 전했냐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고난당하심, 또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예수님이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이시다, 이런 내용을 전했지요. 이 말씀이, 이 내용이 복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믿는다는 것은 이 복음의 내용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당하심, 부활, 예수님의 승천하심, 여기에 뭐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까지 볼 수 있죠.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믿는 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또 믿어지시는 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약 삼 주간밖에 전하지 않았지만 이곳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이방인들, 헬라인들이나 귀부인들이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본 유대인들은 시기하고 질투했죠. 여러분들 캠프에서 교회를 얼마 안 다닌 친구들이 뜨겁게 기도하는 것을 보면서 시기하고 질투하면 안 됩니다. 어쨌든 유대인들은 이런 모습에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그래서 불량배들을 불러서 감옥에 가두려고 하고 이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의 큰 어려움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에 있던 그 복음을 받아들였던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 전서는 어떻게 쓰여지게 된 것일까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바울은 너무 짧은 시간 데살로니가에 있었기 때문에 미안함과 또 걱정이 되었던 거죠. 근데 상황은 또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 양육을 더 하지 못한, 가르치지 못한 부분에 대한 미안함이 또 성경에 쓰여 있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있었다라는 거죠. 얼마 전하지 않았는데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여러분이 잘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칭찬을 해주면서 더 열심히 하십시오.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전합니다. 여러분들도 또 수련회 캠프를 통해서 또 은혜를 많이 받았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 학기가 진행되면서 더 열심히 또 신앙생활하고 또 말씀 보고 또 예배 드리는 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재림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재림은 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가 중요한 것이겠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는 유명한 말씀을 전하고 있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재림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재림의 때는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삶의 태도가 필요한 것이겠지요. 이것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후서는 어떻게 쓰여지게 된 것일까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러한 내용들을 전했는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해결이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약 삼 개월 혹은 일 년 안에 다시 편지를 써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전한 것이죠. 이것이 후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바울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제 종말이 임박했다, 이제 곧 종말이다, 이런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전하니까 사람들이 혼동을 하게 되었고 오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빨리 주님이 재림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요. 그래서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보고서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좀 더 강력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서가 칭찬을 하고 또 부드러운 말투였다면 후서는 좀 더 강하게 경고하면서 강한 어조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림 시에는 오는 증거가 있다. 그런데 그 증거가 아직 우리에게 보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재림은 임박한 것이 아니다. 곧 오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재림이 지금 오지 않았다. 임박하지 않았다. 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일을 하지 않으면 먹지도 마십시오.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또 데살로니가 후서의 내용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데살로니가 전 후서에 대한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신앙생활, 믿음생활 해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서유니온 대전지부에서 계속 여러분들을 위한 말씀에 대한 설명들, 그리고 지큐에스에 대한 가이드 영상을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또 다른 영상으로 우리 함께 만나요. 샬롬.